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술 취한 여성을 성폭행하는 과정에서 혀가 절단된 남성 A씨가 법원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A씨는 지난해 칠월경 만취한 피해자를 차에 태우고 감금한 다음 강제로 키스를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저항하던 피해자가 A씨의 혀를 콱 깨물어 약 삼 센티미터가량 혀가 절단됐고 성폭행은 미수에 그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도리어 A씨가 피해자를 중상해 혐의로 고소했고 이에 분노한 피해자가 A씨를 강간치상 혐의로 맞고소했는데요. 과연 혀를 절단시킨 행위를 정당방위로 볼 수 있는지 여부가 문제됐습니다. 우리나라 법원 판례에 따르면 성폭행에 저항하면서 가해자 혀를 절단시키면 정당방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입장인데요. 바로 그 유명한 천구백육십사 년 강제 키스 혀 절단 사건입니다. 당시 법원은 강제로 넘어뜨려 키스만 하려고 한 것이지 반항하지 못하도록 제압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는 이유로 정당방위를 인정하지 않았는데요. 현재 성인지 감수성까지 채택하고 있는 법원 입장에 따르면 완전 말도 안 되는 판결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최근 당시 성폭행 피해자였던 최모 씨가 해당 사건에 대한 재심을 청구했는데요. 이에 법원은 지금 판단 기준으로 보면 명백히 무죄인 것은 사실이지만 당시 느슨한 판단 기준에 따르면 유죄였다며 안타깝지만 현행 법률상 재심 청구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재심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그래서 과거 법원 판례에 따르면 피해자는 혀 절단상을 이유로 중상해 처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다행히 검찰은 감금하고 강제 키스를 시도한 순간 이미 강간 실행에 착수에 이르렀다는 판례를 근거로 성폭행에 저항하여 혀를 절단시킨 행위는 정당방위에 해당한다며 불기소 처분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가해자 A씨만 강간치상 및 감금 등으로 법원 재판을 받게 됐는데요. 이에 법원은 당연히 A씨에 대해 괘씸죄를 적용해서 징역 삼 년이라는 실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최근 법원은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양성평등의 시각까지 도입하여 피해자가 처한 상황에 대해 매우 철저하게 확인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덩달아 성범죄 저항으로 발생한 불법도 정당방위 또는 긴급피난을 폭넓게 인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검찰은 택시기사 성폭행을 피해 음주운전한 피해자에 대해 긴급피난을 인정하지 않는 등 여전히 그 요건을 엄격하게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사회적으로 정당방위 및 긴급피난 요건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완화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